자, 마지막으로 5점 한번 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거 엄청난 거예요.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는 새로운 세상에 새로운 세상. 여러분들이 공이 이렇게 굴러다닌다 그러면 이거 끝난 거예요. 당구 완전히 끝났어요. 응? 이거는 프로 선수들이 이렇게 쳐도 너무 좋아서 난리 날 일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쳐봐요. 이거예요. 이거 큰일 났어요. 이제 뭐 20점 쳐도 포지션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거 잘 치면 진짜 좋은데, 이거 잘 치면, 자, 일단은 3점. 이거 잘 치면 5점 되는 거죠? 자, 5점 끝났네요. 푸가라. 와, 이거 천천히 치면 또 나오네요. 응? 그럼 뭐 최하 6점인데 6, 7점 뭐 그냥 가는 건데 이거. 야, 이거 대박인데요. 응? 그냥 6, 7점 그냥 가요. 아, 이거 아니네. 너무 세게 맞았어. 하하. 아, 별로 안 좋아요. 좋지 않은 관계로 걸어치기로 가겠습니다. 걸어치기. 아, 너무 얇고. 하하. 여러분들 열심히 치시고요. 5점을 향해 열심히 치세요. 그리고 장갑을 꼭 끼세요. 이건 완전히 기적입니다. 기적. 감사합니다.